안녕하세요. 토익의 달인 지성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파트 세븐을 항상 난 제대로 해석했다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계속 문제를 틀려요. 내가 시험장에서는 틀린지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점수가 안 나온다는 거야. 분명히 내가 맞췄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채점해보면 굉장히 많이 틀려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파트 세븐을 틀린 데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휘력이고요. 사실 이게 제일 크죠. 네, 언어라는 것은 원래 어휘력이 전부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어휘력은 정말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파트 세븐 문제를 푸실 때 어휘 때문에 틀렸다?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런 단어들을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내가 단어는 아는데 문장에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구조 독해 능력이 부족한 거겠죠. 네, 이런 경우에서는 반드시 그 구문 자체를 암기하기 위해서 문장 전체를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으니까 파트 세븐에 대해서 조금 더 기본적이라든지 아니면 오답노트 정리법 아니면 리뷰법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반드시 한번 보시기를 네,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분명히 단어도 알아요. 그리고 문장 해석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도 틀리는 경우는 바로 paraphrasing, 재표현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파트 세븐이라는 것은 그래요. 지문에 나왔었던 그 내용이 그대로 선택지에 있지 않죠. 다른 식으로 재표현이 되는데 그 관계에 대해 가지고 몰라서 그렇습니다. 과연 토익에서는 어떤 식으로 재표현이 되는지 거기에 대한 학습도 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떤 패턴들이 실제로 많이 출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알고 시험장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주제 목적 문제에 대한 파트 세븐 paraphrasing 열 가지 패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은데 제가 밑에 고정 댓글로 네, 문제를 이렇게 달아드릴 거거든요. 이걸 여러분들이 막 프린트 해가지고 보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냥 눈으로라도 살짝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네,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네, 저는 확실하게 <laughs> 생각합니다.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since란 접속사부터 시작이 되죠. 네, since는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컴마까지 이렇게 끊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두에서 컴마까지 수식어고요. 네, since라는 접속사 이끄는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법 문제를 설명할 때도 문두에서 컴마까지 괄호, 괄호 안에 동사가 있으면 이렇게 문두에는 부사절 접속사, 이거 늘 말씀드리는 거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since절의 동사가 과거 동사예요. since는 이래로와 때문에라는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since절의 과거 동사라면 이래로라고 해석을 해보시는 게 먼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보고했었던 것 이래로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의 공지에 관련돼 가지고요. 계획의 공지가 되겠죠. 새로운 생산 시설을 위한 계획의 공지를 발표했었던 것 이래로 상당한 변화가 만들어졌다는 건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항상 부사절이라는 것은 괄호 묶이는 종속절이거든요. 이 종속절이라는 것은 주절의 말 그대로 종속이 되어 있는 겁니다. 즉 주절이 문장의 핵심이고 종속절은 그 의미를 보충해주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부사절보다는 주절, 네, 종속절보다는 주절의 해석이 훨씬 더 의미적인 강세를 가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작년에 우리가 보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그때 이래로 상당한 음, 진화가 발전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이제 대표적인 주제 문장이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Cutting Edge Technologies. 이렇게 최첨단의 기술을 소개하는 거 아니죠. 기술 소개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halt, 중단이야. 건설공사의 중단을 보고하는 것도 아니겠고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를 논의하는 건데, 자, recruiting many employees, 많은 직원들을 채용을 하는 네, 그런 비즈니스에 대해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겠고요. 자, D번 follow up on. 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정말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거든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 주제 목적 문제에서 선택지 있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정답이 돼요. 어, 이런 말은 조금 위험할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이 follow up on이라는 것은 진짜 주제 목적 문제에서 정답이 그만큼 잘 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후속 조치를 취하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이런 거 있잖아요. 질문에서 지금처럼 우리가 작년에 보고했었던 것 이래로, 즉 예전에 대화를 했었거나 예전에 보고를 했었거나 예전에 미팅을 했었거나 이런 식으로 예전에 우리가 뭐 했었는데 거기에 대한 두 번째 얘기, 이런 것들은 모두 follow up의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follow up이라는 것은 이전에 했었던 어떤 내용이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두 번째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후속 조치를 취하다라고 사전 찾아보시면 나와 있는데 어쨌든 간에 두 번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만났었죠. follow up 정답이고요. 우리 지난번에 했었던 미팅 있잖아요. follow up 정답이고요. 우리 지난번에 통화했었 follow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 follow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무조건 정답이라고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This is a reminder. 자, reminder이라는 것은 remind, 상기시키다라는 것에 대한 명사죠. 즉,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혹시 까먹었을까봐 상기시켜주는 겁니다. 공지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당신이 예약이 있다라는 것을 곧 누구랑 King Medical Associates, 이러이러한 뭐 병원 등이 되겠네요. 이러이러한 병원과 곧 예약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네, 공지에 관련된 뭐 메시지 같은 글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좀 비교적 쉬웠죠. A번 upcoming visit, 다가오는 방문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B번 changing an appointment, 예약을 변경하는 거 아니죠. 자, 지금 appointment라는 단어가 반복됐다고 친숙하게 느끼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아니지만 파트 칠은 정말로 높은 확률로 paraphrasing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araphrasing 뭐라고요? 재표현. 자, 그 다음에 C번 charges on a recent bill. 최근에 청구서에 관련된 청구 아니죠. 아닙니다. 돈에 대한 얘기 없었고요. 그 다음에 method, 방법이 되겠습니다. medical treatment. 그죠? 의학적인 뭐 치료에 관련된 방법 이런 얘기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냥 단지 reminder. 자, 무엇에 관련돼 가지고요? 너 약속에 관련돼 가지고요. 네, 이렇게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네, 그런 대표적인 글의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볼게요. Could I pick up the parcel myself? 제가 제 소포를 직접 픽업할 수 있을까요? 자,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투부정사의 부사적인 형태를 조금 더 네, 격식 있게 쓰는 형태가 되겠죠. 그 delivery fee, 그 배송비를 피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택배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could I라는 것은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물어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ask about a policy가 정답이 되겠네요. 여기서 policy라는 것은 굉장히 포괄적이죠. 회사에서 하는 어떠한 정책이든 간에 전부 다 policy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책에 대해 가지고 문의하고 있는 겁니다. 그 문의를 어떤 패턴으로 could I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B번 complain, 불평하는 거 아니에요. 불평하는 거 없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찾으러 가는 거니까 불평 아닌가? 이런 식의 비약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파트 칠은 여러분들 뇌피셜을 최대한 배제하셔야 돼요. 지문에 나와 있는 객관적인 단서를 가지고 푸는 겁니다. 저와 같으면 이런 상황이 조금 complain 할 것 같은데요. 그런 거는 너의 상황이고 여러분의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일반적인 보편적인 상황에 기인해서 네, 그래서 정답의 근거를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 가격에 대한 게 불만 아우 없습니다. 그 물건 그가 구입했을 때 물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discounted price, 할인된 가격을 요청하기 위해서 아닙니다. 할인된 가격을 요청한 게 아니고요. 그냥 내가 가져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공장의 장소는 정말 생뚱맞죠. D번 찍으시면 정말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삼 번 정답은 could I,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문의하고 있는 거였었어요. 회사의 정책에 대해 가지고 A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message. 너의 메시지 고맙습니다. After receiving your memo, 너의 메모를 받은 이후에 I immediately, 저는 즉각적으로 연락했습니다. 미스터 Holmes에게요. 미스터 Holmes에게요. And he said, 그리고 그가 얘기했었어요. 무엇을? He can easily exchange time slots. Time slot이라는 것은 네, 최근에 나왔었던 복합 명사인데 어, 시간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는 정말 기꺼이 시간대를 변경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자, 당신과 함께요. 우리의 다가오는 이벤트를 위해 가지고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 너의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너의 메모를 받은 뒤에 저는 즉각적으로 연락했었고요. 그 사람은 이렇게 기꺼이 변경해 주겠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A번. 자, request a change to the time. 시간에 있어가지고 변경 요청하는 거, 지금 글 쓰니까 요청하는 겁니까? 아니죠. 요청을 받았었던 것에 대해 가지고 응답해 주는 거잖아요. 정답은 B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요청을 하는 건지 아니면 요청받은 것에 대한 응답인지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세심함. 여러분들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세심함. 네, 세심함이 파트 칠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트 칠은 전체적인 뭐 글의 내용을 대략적으로 파악해가지고 독후감을 쓰세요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웬만해서는 모두 세부적인 정보들을 묻는 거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섬세하고 세심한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C번은 ask 미스터 Holmes에게 to speak to his colleague. 동료에게 얘기해 줄 것을 요청하는 거. 지금 미스터 Holmes에게 예- 요청하기 위한 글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D번은 사과하기 위해서. 무슨 여기서 사과를 또 하겠습니까? 사과에 대한 전혀 어떠한 소지도 없었습니다. 오케이. 정답은 응답을 해주는 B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interest. 너의 관심 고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너의 관심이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벌써 상대방이 관심을 보였을 때 그때 응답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 보자마자 응답이구나. 상대방이 먼저 관심을 보였었던 것에 대한 응답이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하시고 읽어보시는 겁니다. In the California Magazine에 있어가지고 너의 관심이 고맙습니다. 자, 광고를 하는 것은, 우리와 함께 광고하는 것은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Thousands of households. 정말 수천 가구들에 도달하는. 오케이. In California 지역에. 자, 그리고 neighboring community. 그리고 인근의 주변 지역이 되겠죠. 커뮤니티가 되겠죠. Twice a month. 한 달에 두 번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의 관심 고맙습니다.
우리와 함께, 우리와 함께 광고하는 것은 이렇게 수천 가구들에게 네, 접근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누구한테? 문의했었던 상대방한테요. 자, 그래서 A번 비용에 대해 설명해 주는 건 일단 돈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죠? 네, 뭐 사진 주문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그 다음에 향상을 묘사하기 위해서 newspaper circulation, 네, 신문의 구독에 대한 향상을 지금 묘사하는 거. 지금 신문의 뭐 구독에 대한 향상 이런 얘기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그냥 그저 그냥 관심 보여준 내 잠재적인 고객한테 쓰는 글인 것 같은데요. 자, C번 새로운 subscriber를 환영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 이게 함정입니다. 새로운 구독자가 아니에요. 새로운 구독자 아니라 상대방 그저 관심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나 너에게 약간 좀 관심 있는 것 같아. 이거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회사에 관심 있습니다라는 것은 이미 뭐 구독을 했습니다라고 이렇게 잡힌 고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D번에 제공하는 겁니다. 정보를 누구에게? 잠재적인 고객에게 제공하는 거였었어요. 그죠? 지금 이 잠재적인 이런 형용사는요, 지금 현재는 아니지만 앞으로 그럴 수 있는 이런 뜻입니다. 포텐셜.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포텐셜은 지금은 아니지만 앞으로 그럴 가능성이 있는 이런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관심만 표현한 네, 그런 잠재적인 구독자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정보 전달 글이 됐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세심함이죠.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조인. 자, 말해보세요. 문두에 지금 주어가 생략된 채로 동사 원형이 나와요. 이런 것들을 무슨 문이라고 그러죠? 명령문, 그죠? 자, 그래서 합류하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Meal Manager Resource. 이건 뭐 고유명사니까 우리에게 합류하십시오. 그리고 받아주세요. 지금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합류하세요. 그리고 받으세요라는 두 개의 네, 명령문의 동사 원형을 병렬적으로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종합적인 트레이닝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관련돼 가지고요? How to manage. 어떻게 관리하는 것에 관련돼 가지고. 자, 무엇을? Financial aspects of your restaurant. 너의 식당의 재정적인 측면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관련된 트레이닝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우리에게 합류하시면. 네, 약간 광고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지금 신입사원들을 채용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트레이닝의 필요 조건을 설명하는 거. 여러분 이제 트레이닝의 소재가 나왔긴 했었어요. 근데 똑같은 단어가 반복된다고 너무 친숙함을 느끼지 마시고 정확하게 의미가 paraphrasing 됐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문에서는 우리에게 합류하시면 종합적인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 얘기해 줬었는데 지금은 트레이닝에 대한 필요 조건을 설명하는 거 이런 건 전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웹페이지의 개발 서비스를 검토하는 게 전혀 말도 안 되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benefits, 멤버십의 베네핏을 설명하는 게 이게 정답이에요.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에게 합류하세요. 이게 멤버가 되십시오. 네, 멤버가 되십시오. 이런 말이겠고요. 그런 다음에 이러이러한 종합적인 트레이닝을 받아주세요. 이런 게 바로 혜택이 되겠죠. 그래서 paraphrasing이라는 것은 어떤 단어가 유사한 다른 단어로 바뀌는 것, 즉 A가 에이 대시로 바뀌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A라는 게 그것을 포함하는 상위적인 개념으로 바뀌는 경우, 즉 A가 B라는 큰 덩어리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paraphrasing의 또 하나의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D번 정답으로 골라줄 수 있겠습니다.
자, 칠 번. 당신들 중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다시피 as 뭐뭐 알고 있다시피 우리는 최근에 수행했습니다. 자, 무엇을요? 철저한, thorough라는 건 철저한 형용사 굉장히 중요하죠. 자, external 하면 외부가 되겠습니다. 철저한 외부 검색가 있었어요. 새로운 부사장을 위해 가지고. 자, 그리고 우리는 기쁩니다. 발표하게 돼서 무엇을요? 미스 모리스라는 사람이 임명되었다는 것을, 그 자리에 임명되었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외부 검색을 수행을 했었었고요. 자, 최근에라는 것은 이미 벌써 완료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수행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임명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그런 공지가 되겠습니다. 자, A번. 새로운 중역진 이사진을 찾기 위해서 지금 Vice President, 부사장이란 직책이 이렇게 중역진이 맞죠. 근데 지금 찾기 위해서 글을 쓰는 게 아니고요. 이미 찾았다라는 그 사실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B번. Job opening? 이거는 일자리 공석에 대해서 공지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것들 누군가를 구인할 때 쓰는 거고요. 자, C번은 프로모션. 뭐 승진에 대해서 보고하는 거. 지금 승진이 아니고요. 여러분, 그 external search. 외부 검색했었죠. 외부 검색. 외부 검색이라는 것은 내부에서 누군가를 올린다는 게 아닙니다. 외부에서 데리고 온다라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뭐 승진 이런 것도 아니겠고요. 자, 신입사원을 소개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니, 부사장이라는 직책이 신입사원이라기엔 너무 너무 좀 약간 너무 높은 직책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employee라는 것은 employ. 여러분, 그 employ가 채용하다, 쓰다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e가 붙은 것은 그 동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채용을 받은 사람, 채용이 된 사람을 모두 포함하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Vice President. 당연히 채용이 된 사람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씨이오. 씨이오가 Chief Executive Officer이라고 해서 최고 경영자 말하는 거죠. 이것도 예전에 employee로 paraphrasing 된 적이 있습니다. 씨이오도요. 회사의 오너가 경영하는 능력이 부족할 때는 외부에서 최고 경영인을 데리고 오죠. 이게 바로 고용된 씨이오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씨이오도 employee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팔 번 보겠습니다. I wanted to let you know. 저는 당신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무엇을요? 얼마나 많이 제가 감사하는지. 자, 무엇에 대해 가지고? 너의 직원의 도움에 대해 가지고. 그래서 당신 직원의 도움에 대해 가지고 얼마나 내가 감사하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문제점에 대해 가지고요. 근데 무슨 문제점이죠? 내가 가졌었던 문제점. 무엇에 관련된? concerning이라는 게 어디에 관련된이라는 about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최근에 구입이 되겠죠. 무엇의 구입입니까? 네, 가정용 향상 도구, 즉 가정용 주택 개조 같은 그런 것들을 하는 도구들을 말하는 거야. 어쨌든 그런 최근의 구입에 대해 가지고 내가 가졌던 문제점이 있었고 문제점을 해결해준 너의 직원들에 대해 가지고 감사함을 표현하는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자, A번. 그의 고객의 정보를 갱신하는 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문제점을 보고하는 거 아닙니다. 아이템의 quality, 품질에 대해 가지고 문제점 보고 아니죠. 그냥 problem 있으니까 problem 보이니까 정답. 제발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정말. 네, 정말 <laughs> 귀엽죠. 그러면.
자, C번의 praise라는 것은 칭찬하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퍼포먼스에 대해 가지고 칭찬하는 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칭찬하다 이 단어를 몰라가지고 틀리셨나요? 단어를 모르셨으면 단어를 정리하셔야 돼요. 오답노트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자, D번. 주문에 대한 변화를 만들기 위한 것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은 그냥 얼마나 많이 내가 감사함을 표현하는지 이런 것에서 그대로 네, praise라는 것으로 네, paraphrasing 할 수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저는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당신에게 알려드리게 돼가지고 추가적인 프로그램에 대해 가지고요. 근데 무슨 프로그램이죠? 최근에 추가된 우리의 캘린더에, 즉 우리의 캘린더에 최근에 추가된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일반적인 정보 전달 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변화를 발표하는 거, 이벤트의 날짜 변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 너무 쉽네요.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웹사이트 전혀 안 나왔고요. 근데 네 번째는 새로운 정책, 새로운 정책이 아닙니다. 최근에 추가됐었던 프로그램이라는 것과는 전혀, 네, 전혀 paraphrasing 될 수가 없습니다. 정답은 B번 간단한 문제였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십 번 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섬세하게 독해하셔야 돼요. I'm writing to express my interest. 저는 제 관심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In Samsung's recently advertised international sales director position이 되겠습니다. 무슨 무슨 포지션은 뭔지 모르겠어요. 너무 기니까. 어쨌든 최근에 광고됐다라는 것은 이미 벌써 최근에 공고가 떴다라는 거겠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지금 뭐라고 있는 겁니까? 제가 지금 관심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네, 저는 그 자리에 관심이 있습니다. 나를 뽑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 번 피드백 제공하기 위해서 뭐 직장 동료의 실적 전혀 없었습니다. 직장 동료가 어디 있어요? 직장이 없는데 취업이 안 되는데 무슨 직장 동료가 있어요 지금. 자, B번 질문하기 위해서 whether they are open positions at 삼성. 삼성에 지금 open position, 지금 공석이 있는지 아닌지. 자, whether이라는 것은 인지 아닌지라는 명사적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픈된 포지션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문의하는 거? 문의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최근에 공고된 자리에 대해서 관심 표현입니다. 그러면 일단 오픈 포지션이 있다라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지원하는 거잖아요. 네, B번 아닙니다. 자, 그다음에 C번 잡 인터뷰에 대해서 약속을 잡기 위해서. 무슨 인터뷰예요? 채용도 안 됐는데 지금 서합도 안 됐는데 무슨 인터뷰예요? 자, D번 그녀의 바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 무슨 바람이죠? 삼성에서 근무하기 위한 그 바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그저 관심이 있을 뿐. 그러면 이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본인의 바람을 표현한다라고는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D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파트 세븐이라는 것은 정말 대략적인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요. 세부적인 그 섬세한 내용을 가지고 정답과 오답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표현되는지 물론 단어를 많이 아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런 식의 조합들, 이런 식의 빈출 패턴들을 잘 공부하시고 정리하시면 네, 시험장 들어가시기 전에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잘 정리하시고요. 네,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신촌토익 일 위 지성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열공하세요. 파이팅!